내가 한 말이 있어. 2번이 반발심이 생겨서 찍기 싫다. 그러면은 2번을 넣은 거 아닐까? <laughs> 내가 한 말이 있지. 2번은 반발심이 생긴다. 그러면 2번? 어? 나 좀 똑똑한 듯? 2번 가자. 2번이다. 어? <laughs> 제발! 이것도! 어?
할로윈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.
어? <gasps>
즐거운 할로윈 보내세요.
와! 추가 당첨됐다. 추가 당첨됐다, 나도.
아, 진짜 걸렸네. 크크크크 너무 만만하게 봤다.
우와, 뭐야. 뭐야, 뭐야.